우리가 맨날 차트만 멍하니 보면서 20일 돌파했구나, 뭐 5일선 돌파를 했구나, 이동평균선 지지를 받았구나, 이런 것만 볼 것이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최근 들어서 어디가 움직여주고 있나요? 뭐 곡물, 에너지, 당연히 세계 정세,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문에, 그리고 오늘 또 로봇 AI 이쪽 관련주가 강세였죠. 왜냐면 삼성전자가 로봇에 투자한다고 하니까. 그 다음 디지털 화폐가 강세였죠. 왜냐면 미국이 CBDC를 추진한다고 하니까. 자, 그런 계속 이슈를 알아가야 되고, 그런 이슈를 매일같이 공부하기 힘든 분들은 주간 관심 종목이나 여러가지 종목이 언급될 때 거기에 이슈들을 잘 참고를 하면서 아, 이 다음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봐도 되겠구나, 그렇게 간접적으로 또 공부를 해볼 수가 있겠죠. 넥슨지티 짧게 설명드릴게요. 우선 매매마크 내역 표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한번 상승, 여기 상한가 줬다가 쭉 옆으로 조정받고 있죠. 여기 크게 내렸다가 5일선 돌파할 때 여기 buy 매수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6거래일째 오늘 급등, 오늘 27.98% 여기 대비 여기까지 한 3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 날 이슈가 무엇인지 찾아놓고 메모를 하고 기억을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상한가 터진 날에 뉴스가 많이 발생을 했죠. 이날 상한가 간 이유는 넥슨지티, 넷게임즈 나란히 상한가, 넥슨 창업주가 타계를 했죠. 그러면서 그룹 지배구조 개편, 뭐 합병, 지분 인수 이런 것들은 항상 주식에서 상승 가능한 이슈 중에 하나가 됩니다. 지분 이슈, 합병 이슈 이런 것이 있구나. 그대로 두 번, 세 번, 네 번 치고 올라가는 것은 생각보다 잘 없다. 보통 상승하면은 죽기 마련이다. 근데 상승을 하다가 죽던 것이 멈췄네. 줌을 조금 가까이 볼게요. 상승하다가 여기서 멈추고 상승, 멈추고 상승, 그 부분이 비슷한 가격대. 그것이 우리 예전에 배운 부분이죠. 장대 양봉의 중심을 지켜주면은 반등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 한 번, 두 번 지지를 받아주고, 저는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봤는데 5일선을 타고 올라가다가 여기서 크게 장대 음봉이 발생했죠. 자, 과거로 가서 여기 겁이 나나요, 안 나나요? 여기 가지고 있으면 여기 팔고 싶을까요, 안 팔고 싶을까요? 여기 샀으면 여기 팔고 싶을까요, 안 팔고 싶을까요? 팔고 싶죠. 겁나죠, 그죠? 장대 음봉으로 5일선도 깨고 11선도 위협을 하고 내려갈 것 같으니까, 그죠? 그런데 전 저점은 지켜줬다. 여기서 사볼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너무 공격적이다. 여기를 이탈해버리면 추가적으로 더 폭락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전저점 쌍바닥을 만들어줬다. 그 부분이 또 장대 양봉의 중심이다. 정말 중요한 곳을 계속 지켜줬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추가 이탈 안 하고 지켜주는지만 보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날에 자, 단봉으로 추가 하락을 멈추고 그 다음날에 5일선 돌파로 갭 상승, 십자도지 연속 발생, 십자도지 상방 돌파, 매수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그죠? 뭐 5일선이나 11선 본인만의 손절가 잡고 홀딩을 하면 되겠죠. 자, 결과론적으로 여기 올라간 거예요. 그죠? 올라간 척하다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디로 손절 잡아야 되냐? 본인이 정하는 거죠. 십자도지 하방을 잡든 5선 이탈을 잡든 바로 밑에 10선이 가까우니까 10선 이탈을 잡든 이렇게 홀딩 라인을 잡고 기다려보고 내려가면은 깔끔하게 손절 짧게 2, 3%, 3, 4% 올라가면은 수익. 여기서 보면은 여기 저항, 저항, 여기서 저항, 여기를 돌파만 해주면 추가 상승 가능한 그림이 나올 수가 있죠. 그죠? 오늘 갭 상승 시하고 24,000원을 지켜내주니까 다시 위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이렇게 입이 올라간 종목은 보지 않는다. 올라갔다가 쉬는데 다시 올라갈 종목을 사야 안전한 매매가 되겠죠. 넥슨지티는 VIP 멤버십 텔레그램 방에도 제가 언급을 드렸습니다. 매매 하신 분들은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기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단기간에 지수가 꽤 많이 상승했으니까 비중을 너무 늘리기보다는 조금 중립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말에 또 다음 주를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